안녕하세요. 구십육 년생 유녕이 티비입니다. 오늘은 예쁜 아이들을 흙을 털고 식재까지 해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좋아하는 미인 종류 맥킨토시라는 아이예요. 미인 종류는 이렇게 만질 때 다른 아이들보다 좀 더 조심스러워요.
음, 잘했어요.
인삼, 인삼 냄새가 나요, 여기서.
그죠? 너무 좋아, 인삼 냄새.
인삼 드셔요?
안 먹어요.
근데 냄새는 좋다면서요.
냄새는 좋죠.
이게 분리시킬까요?
아니요. 이거 잠깐만요. 이거 흙 털게요.
네. 다 털어진 건가요?
그만 털어도 돼요.
네.
음, 한번 여기다 넣어봐요.
그 다음에
좀 잘라요.
우겨 넣어요? 어디를요?
뿌리를.
잘랐는데요. 여기 잘라요?
잘랐어요? 예.
아, 이렇게 자르면 분리되지 않아요?
됐어요.
됐어요?
어, 한번 넣어봐요. 구겨서. 방향을 반대로.
이렇게요?
예, 예, 예.
여기가 앞이에요? 어...
넣으실 때, 예, 잘.
네. 근데 깔망이 없는데?
아, 일단 넣어봐요.
아, 일단 넣는 거예요?
들어가나. 예.
안 들어가요.
아, 제가 한번 넣어볼까요? 딱 들어가는데요. 예, 맞아요. 이렇게.
네.
예, 이제 빼요.
빼요.
네, 예.
네.
그래서 저 깔망 작은 거 넣어봐요. 예, 그거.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 얘도 우겨서 넣어요?
들어갈 거야. 예. 들어갔죠?
오, 들어갔어요.
예, 그렇죠.
어.
예.
네.
음, 마사를 넣고. 마사 조금만 넣어요. 어, 됐어요.
더 넣으면 안 돼요? 더 넣고 싶은데.
예, 그만, 예, 그만 넣고, 그 다음에,
네. 탈탈탈탈 털어주고요.
네, 이제 배합토를 넣으세요. 그거 들어가야 되니까, 예,
살짝만 깔고
예,
멈췄다가 얘를 우겨 넣어요.
음, 넣어요. 잘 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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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 이쪽에 이렇게 넣으라고 하셨죠?
어, 똑똑해.
근데 얘 우겨 넣다가 뿌리가 공중에 나오면 어떡해요? 그냥 우선 넣어요?
넣어야죠. 쑤셔 넣어요.
단어 선택이잖아.
아, 이쁘게 넣어요.
이렇게 하면 목대 다치지 않아요?
안 다치게 해야죠. 다치면 안 되죠.
뿌리가 자꾸 보여요.
안 보이게 하셔야죠.
좀 살짝 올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렇게 해서 넣어요.
넣었어요. 뿌리 잘.
네. 그러셨구나.
좀 더
예. 거기서 이제 흙을 넣어요.
안 쑤시고요?
예. 거기다 이제 흙을 넣어요.
아, 네.
넣어요.
얘가 뭐였죠?
어, 넣어요.
아, 이게 배합토군요.
배합토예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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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지, 잡아 빼지 말고 그냥 넣어요.
그냥 넣어요?
음, 아주 잘하고 있어요.
살살살살살살.
아주 잘해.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앞으로. 아, 잘했어요.
탕탕탕탕탕탕. 또 넣어요.
예. 앞으로 넣는 게 편해요? 뒤에서 넣는 게 편해요?
그냥 넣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면 한번 꾹꾹이 눌러요. 떼지 말고 꾹꾹이로 넣어요. 갖고 뿌리를 딱 잡게 해줘요.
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
여기 있죠?
꾹꾹이.
여기요. 잡고, 야를, 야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꾹, 꾹. 헉, 들어간 느낌이 들어요, 얘는.
그죠? 음, 음.
얘는 느, 드는데 왜 다른 애들은 안 들었을까요?
아까 그 낮은 애들이고 얘는 이제 높으니까.
꾹.
그래요?
아까가 아니죠.
아, 그니까요.
어제죠.
저는 어제가 오늘 같고 오늘이 내일 같고 하루가 몰라요.
어? 네, 됐어요.
넣어요, 이거. 안, 아직 안 된 것 같아요. 그 넣어요.
아,
그, 그 조금 넣어요.
아이 조금 넣어요? 있는지 몰랐어요.
넣고, 넣고.
넣고. 오, 얘가 더 심, 심기가 편한 것 같아요.
그죠? 원래 목대 있는 애들이 편해요.
아, 앞으로, 앞으로 목대 있는 애만 사야겠어요.
그거 아니죠? 목대 있는 애들이 심기는 편하죠.
앞으로 목대 있는 애들만 사는 걸로 할까요?
그러시던가요?
근데 목대 있는 애 저 많잖아요.
많죠.
역시 미인 종류는 저를 배신하지 않는다니까요. 탕탕탕탕탕탕탕탕탕.
음, 잘했어.
꾹꾹 눌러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꾹꾹 끌기?
아니요.
더 해보실래요?
예, 걔는 제가
네, 하세요. 하고 위에다가 마사 올려요.
예. 이제 마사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꾹꾹 눌러요. 좀 더 넣을까요? 좀 더! 가자! 얘네들은 많을수록 좋겠죠? 으, 없네. 다시 꾹꾹 꾹꾹꾹 됐다. 어, 이 아이 이름표.
이 아이는 맥킨토시. 어? 어?
아,
이름표가 안 꽂아져요. 왜요? 더 해야 돼요?
아니요. 잘했어요.
이름표 앞에다 꽂아도 돼요?
나 뒤에다 꽂아야죠.
근데 안 꽂아져요.
꽂아져요. 왜 안 꽂아져요?
안 꽂아지죠?
꽂았어요.
음. 이 아이는 맥킨토시였습니다. 제가 심었던 아이 중에 제일 쉬웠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심었던 아이 중에. 그리고 이 아이는 샤론스톤이라는 아이예요. 샤론스톤. 이 아이도 한번 푹 해서
음, 꼭 빼서.
푹 뽑아요. 뽑아서 얘는 잠깐 놓고, 예, 흙놀이 너무 좋아요.
줘요.
어, 먼지도 있네요.
그럼요. 흙에서 먼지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데요.
왜 먼지가 나오는 거예요? 흙에서?
어, 흙에서 먼지 나오죠. 어디서 먼지 나와요?
지금 들리세요? 하엽 소리? 전 하엽 소리가 너무 좋아요. 흙을 털다가 귀찮으면 여기서 잘라버려도 돼요?
예, 예. 아주 똑똑해요.
어, 얘도 그냥 싹두?
예, 예.
어, 저 똑똑하대요.
아주 똑똑해요.
엄마한테 칭찬 들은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음.
음, 저한테 똑똑하대요.
아, 그러게요. 하루가 다르게 너무 잘해요. 근데 이제 막 손으로도 떼어버려요?
저 하엽 손으로 떼는 게 좋은데요?
와. 아, 그러시구나.
예.
어, 될 수 있으면 저 작은 걸로 떼줘.
왜요? 상처 입어요?
아니요. 저 작은, 어, 거기.
얘도 목대가 있네요. 아닌가? 목대가 없어. <gasps> 너무 좋아요. 이 하엽 소리. 이히히히히히. 이히히히.
어머니! 더 띄어요?
응?
됐죠?
와, 너무 잘했다.
여기 있는데요? 여기 있는데요? 이거 어떻게 해요?
떼요.
띄어요?
응, 여기다, 여기, 여기. 아우, 아니, 이게 하엽을 떼니까 애가 너무 작아졌는데요?
예. 많이 작아졌어요.
여기 오늘은 그린토마토 분에도 한번 심어볼래요?
또 그린토마토예요?
예. 한번 어, 얹어봐요. 이렇게 해갖고 얹어봐요.
이렇게 해갖고.
오! 오!
이렇게 해요?
오!
이렇게? 아니면 돌려요?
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그거예요.
이거예요? 예.
오, 아주 잘했어요.
여기다 심어요?
예, 예, 예.
예.
저 깔망 그쪽에 있죠?
깔망 큰 거.
아니, 이거, 이거 봐봐요.
똥구멍이 두 개예요.
두 개예요. 한번 큰 거 넣어봐요. 다 가려지나?
안 돼요.
안 가려지죠? 어떻게 해야 돼요? 옆으로 된 거 잘라야겠죠?
그냥 두 개 넣으면 안 돼요, 깔망을?
자르세요. 가위로.
크기가 얼마나 커요?
맞춰서.
얘를 뒤집어요? 이렇게?
아유, 진짜. 그렇게까지. <laughs> 어, 그렇게까지. 아, 뒤집어서 본다는 건 생각도 못했네요.
<laughs>
역시 똑똑해.
아, 그 말이 왜 이렇게 좋죠?
한번 넣어봐요. 됐어요? 너무 크죠? 어, 어, 오, 됐어요.
네, 됐어요.
오, 잘했어요.
아주 좋죠.
음.
이제 안 움직여요, 근데 깔망이.
안 움직여야죠, 깔망이.
앞으로도 못 뺄 것 같아요.
어.
자, 마사를
얘 흔드는지 모르겠어. 그냥 두면 되는데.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에요, 마사를?
마사 비싸요?
예.
아, 비싸요?
다 비싸요. 다 돈이에요.
아, 이제 배합토를 넣어볼게요. 살살살살살살.
뭐 또 됐어요.
더 주세요.
너, 걔 넣어봐요.
더 주세요. 더 주세요.
뿌리가 있으니까요. 잘 넣어요, 여기도 뿌리.
예. 꼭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갖고 넣는 거예요. 응.
아, 예. 잘 보여요, 근데?
네, 보여요. 얘, 그 넣을 때, 야를 이렇게 딱 잡고, 이렇게 하면서, 그렇죠. 갖고 넣어, 그냥. 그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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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넣어. 흔들지 말고, 어. 옳지, 옳지. 어, 그렇지. 어, 그렇게 넣는 거예요. 왜 흔들어대?
됐어요. 이제 반대쪽. 아, 쑤셔요!
잡고.
잡고! 꾹꾹이!
잡아야죠, 그 앞에를.
얘는,
죄송합니다. 화를 내서.
얘 대화 아니었어요?
아, 저는 선생님 안 되길 천만 다행이에요. 진짜. 예. 그렇게 하시면은 안 되죠.
응.
얘가, 요 뒤를 해야 하잖아요.
여기 뿌리가 보여요.
봐봐요, 여기.
그럼 또 들어서 하면 되죠. 이렇게. 어?
되겠냐고요. 아우, 진짜.
막 넣어보는 거죠, 이렇게.
꾹꾹이 넣어요, 꾹꾹이.
어, 그리고 왜 제 방송에서만 화내요?
아, 아.
아, 좀 화 좀 가라앉혀요. 왜 그래요? 이렇게 화내시면,
화를 좀 풀고 올게요.
응? 이쪽으로 넘어간 것 같은데.
어머니! 이제 마사 넣어요? 그럼 제가 알아서 할게요. 이따 검사만 해주세요. 엄마가 마사가 비싸다고 했는데 마사를 너무 흘린 것 같은데요. 옆으로 밀어서 얘를 띄우기. 그리고 옆으로 밀어서 얘를 띄우기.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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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그리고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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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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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완성! 엄마가 지금 검사해 주시러 오시고 계셔요. 엄마! 이 아이는 샤론스톤이에요. 네! 아, 뭐지? 얘 띄고 싶은데.
화를 가라앉히고 왔습니다요.
했어요. 짠!
어디? 아이고야, 옆으로 돌아갔네요.
왜요? 예?
음.
이렇게 하면 되죠. 아, 그럼 또 여기다 또 채워야겠네요.
음. 그래요.
마사만 채워요?
제가 한번 잠깐 볼까요? 여기가 이렇게 돌아갔잖아요. 이렇게 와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막 그렇게 비틀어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애들 막 괴로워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이렇게.
네.
이렇게 하고,
쑤셔요.
그리고 이름표를, 이름표를 여기다가 해요.
손으로 막 눌러요?
못 가게.
아,
이렇게.
네.
봐봐요. 아까보다 이뻐졌죠?
완성! 모르겠어요.
아, 모르시구나.
네.
모르시면 뭐 어쩔 수 없죠. 어, 두 개 심는데.
네, 삼십 분 걸렸어요.
와, 너무 잘했어요. 와, 저기 이거 한번 치우고 돌립시다요.
<laughs> 예, 네.
네.
얘는 마사니까 이거 넣어요. 근데 만약에 붓다가 마사랑 배합토랑 섞이면 어떻게 돼요?
괜찮아요. 어.
그러면 분리 다시 안 해도 돼요?
예, 괜찮아요. 한번 쓸어주세요.
만약에 마사랑 배합토랑 섞으면 엄마한테 혼나요?
안 혼나요.
왜요?
그런갑다 해요. 뭐 어차피 배합토에다가 모래도 넣으니까요.
아, 그래요?
네.
그렇군요.
잠깐만요. 알을 내려놓고, 내려놓고,
네, 여기다가 쓸고
쓸고,
먼지 푸.
쓸고, 저기, 뱅뱅이 갈까요?
댕댕이가 너무 지지해요.
이거 올리면 안 보여요. 어. 아, 예쁘다.
얘를 어떻게 돌려야 예쁠까요?
어, 이거, 이거, 얘 올려야 돼요. 안 보여요.
예?
예, 이렇게 올려야죠.
제가 오늘 심은 아이라뇨. 믿기지가 않아요.
그린 토마토 분에 심으니까 너무 이쁘네요.
보이실까요? 얘는 아까 이름이 뭐라고 했죠?
탁 쑤셨는데요, 제가.
이 아이는 샤론스톤. 이렇게 예쁘죠? 그린 토마토 분에 이 아이 심었고, 그다음 얘는 맥킨토시. 이렇게 이렇게 심었어요. 얘 한번 돌려드릴게요. 이렇게 놓고 샤론스톤, 그다음 맥킨토시. 그린 토마토 분에 오늘 식재한 아이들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